선스틱의 새로운 강자 AHC 마스터즈 에어리치 선스틱 SPF50+ PA++++를 만나보세요. 이 제품은 가볍고 부드러운 텍스처로 피부에 자연스럽게 밀착되어 끈적임 없이 산뜻한 마무리를 선사합니다.
Artlist.io.
뛰어난 자외선 차단력으로 강한 햇살 아래에서도 피부를 완벽하게 보호하며 피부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민감한 피부도 걱정 없이 안심하고 바를 수 있어요. 휴대가 간편한 스틱 타입으로 언제 어디서든 빠르고 간편하게 재도포 가능하며 산뜻한 마무리와 뛰어난 밀착력 덕분에 메이크업 위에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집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피부를 건강하게 지키면서도 편리함까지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